자, 여자는 고양이, 남자는 개라는 주제를 갖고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사람은 <laughs> 알고 보면 그 사람의 육체 있잖아요. 육체.
예.
육체는 식물이 아니고 동물이죠.
그렇죠.
그래서 사람이 육체를 갖고 있는 건 이건 동물성을 못 벗어나요.
예.
육체를 갖고서 동물성을 벗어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자기 정신의 중심의식이 육체에 머물고 있으면은 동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응. 그렇지만 또 그거는 못 벗어날 수, 이승에서는 못 벗어나. 육체가 없으면은 영이 담을 그릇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저승으로 가는 거죠.
그지 그냥 <laughs> 깨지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육체를 벗어날 수는 없지만 이 육체를 알아야 이 육체를 다스릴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제 강의를 들으시면 이제 좋겠어요. 자, 그러면 사람의 육체는 동물인데 이제 사람의 육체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두 종류의 육체가 있어요. <laughs> 육체. 어?
예.
그런데 한 종류는 그 속에 갈려있는 그 성품이라고 하죠. 우리가 성품. 성품이 여자라는 그 동물 육체는, 이 여자라는 육체를 갖고 있는 거는 고양이의 성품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남자라는 이 육체는 개와 같은 이제 성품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지금 야생을 논하지는 않아요.
예.
왜 농사도 왜 야생을 우리가 농사지었다 그러지 않잖아요.
그렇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농사꾼이 직접 경작한 걸 농사지었다 그러거든요. 동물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걸 뭐라 그래요? 애완동물이라 그러죠. <laughs> 어?
예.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야생하고 또 틀려요. 어? 야생은 누가 키운 게 아니죠. 자기가 스스로 알아서 자연스럽게, 진짜 자연 속에서 태어나서 자연스럽게 살다가 죽는 거지 이제. 그렇지만 이런 애완견이나 농사나 그거는 그런 거가 아니에요. 그러면 사람의 정신도 농사 짓는 거니까 야생이 아니죠.
예.
하나님이 농사를 짓고, 어머니가 농사를 짓고, 근데 어머니도 없고 스승도 없고 하나님도 없고, 그냥 만약 우리가 독학이라 그러잖아. 깨우쳤어.
예.
야생이지 뭐야. 그런 야생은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살기가 좀 힘들어요. 왜? 야생의 법칙으로 인간 사회에서 살려면 좀 힘들어. 좀 그렇지 않아?
그렇죠. 아무래도 같이 사는 사회인데 혼자서 이상한 데 살고 왔다가 오면은 적응이 안 되죠.
적응이 안 되듯이 똑같아요. 그래서 사람은 이제 농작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정신 상태도 농사짓는 야생이 아니고.
네.
그래서 보면 야생성이 강한 사람들은 사회에 적응하기 힘들어.
예, 마치 우리가 야생 고양이가 집에 들어와서 그 뭐지?
애교 부리는 거.
애완동물이 되기 너무 힘들듯이 진짜 그 사람, 그 고양이가 막 다 죽을 때 뭐 살려줬다는 감사의 은혜가 있든지 하지 않은 이상은 진짜 들어와서 살기가 힘들어.
예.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야생을 논하지 않아요. 응?
네.
야생 거가 나한테 막 질문하면 참 곤란해요. <laughs> 아셨죠?
예.
자, 그래서 이 고양이 개도 뭐냐면 애완동물이야. 그렇잖아. 그런 성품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간혹 가다가 야생 고양이, 야생 개도 있어. 응? 하지만 이제 그런 걸 이제 논하자고 일반적으로 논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개하고 고양이를 알아야 또 여자를 역으로 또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잖아.
네.
그러면 개는 잘 생각해 보세요. 강 선생님. 개는 이게 보면은 능력이 많아. 이게 한 개가 능력이 많다는 게 아니고 예를 들면 양떼 모는 개, 어?
그렇죠.
썰매 매는 개, 집 지키는 게, 뭐 사냥하는 게, 뭐 이런 식으로 각자 갖고 있는 능력이 있어요.
집 지키고.
근데 능력이 투출하지 않으면서 비굴까지 하는 거를 우리가 뭐라 그래요? 똥개라 그래요. <laughs> 어? 왜 똥개도 우리 그 곁에서 살아. <laughs> 우리가 주는 밥을 먹고. 그래서 이 개는 각자의 특화된, 어? 특화된 능력이 있어요. 근데 고양이는 생긴 것만 틀리지 하는 짓거리 있잖아, 능력.
네. 네.
난 특화된 거 별로 못 봤는데?
저 고양이 가지고 뭐 하려고 하진 않잖아요.
어? 좀 그렇지 않아?
고양이 사냥하는 거.
이거 매우 매우 중요한 거예요. 매우 매우. 어?
네.
매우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그럼 고양이는 개에 비해서 특화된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응. 그러면 고양이는 무슨 능력이 있냐? 종족 번식 있잖아.
네.
어? 그 능력에는 특별한 게 없어. 그냥 그도 뭐 아무나 암컷한테 다 있지 뭐. 어? 그렇지만 개 암컷에 비해서 어때요? 고양이 암컷은 모성애가 엄청나게 강해요.
특출난 게. 오.
아니 잘 생각해 보세요. 이 모성애 있잖아, 모성애.
예.
그러니까 이게 자식을 키울 수 있는 능력 말하는 거야.
예.
아주 고양이는 절대적이야. 근데 걔는 뭐 어쩌다 한 마리 이렇게 있는 거지, 모성애가 거의 막 그렇게 고양이처럼 그러진 않아.
진짜 고양이처럼 그런 거를 내가 이렇게 별로 들어본 적이 없어. 그렇지 않나요?
그렇죠.
자, 이거 매우 매우 중요한 <laughs> 말이에요. 그리고 개는, 우리가 키우는 개는 서열을 잘 알아요. 그리고 자기가 딱 그 주인이라고 여기는 사람 외에는 다 그냥 개무시야. 옛날에 이제 세퍼트가 우리 집에 이제 막 그 당시에 이제 그 개교육이 요즘처럼 뭐 있지도 별로 없었는 상태도 그 개가 교육을 받은 개였어요.
예.
세퍼트인데. 그래서 교육을 받은 개가 이제 우리 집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 개는 진짜 여기 돈하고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물어, 이게 시장바구니 얇은 거 있잖아. 이렇게 주면은 가서 두부도 사오고 간단한 건 다 사와. 정육점하고 그런 거는 그 간단한 건 다 사오는 개였어요. 얼마나 훈련을 잘 받았는지. 근데 그 개한테 서열 1위는 우리 아버지야. 그 오로지 아버지 명령에 의해서 이게 왜 따로. 그러면 이제 우리 어머니가 서열 2위일 것 같죠?
그렇죠, 보통은.
근데 뭐 걔한테 얘기해 주지도 않았어요. 하는데 그 개가 아버지가 있을 때는 아버지가 1번이야. 아버지가 없으면 무조건 나야. 그리고 내가 학교를 난 후문으로 나야 우리 집이 빠르니까 정문으로 안 오고 왜 학교 다 끝나면 후문으로 나왔거든요.
네.
그럼 후문에 나올 때쯤 되면 그 개가 딱 기다리고 있어. 내 한 살짜리 남자 동생이 있었거든요.
네.
그럼 걔한테도 또 그래야 되잖아. 걔는 완전 개무시야. 진짜 개가 무시해. <laughs> 그래서 같이 애들하고 막 걸어가더라도 이 개는 딱 내 뒤쪽에서만 쫙 나를 호위하면서 오지. 뭐 내 남자 동생이나 이런 애들은 신경 쓰지도 않아. 개의 품성을 얘기해요. 충성심. 오로지 주인 하나를 딱 바라보고 충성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개를 우리 아버지가 무슨 이유에서였는지 팔았어. 근데 며칠 만에 농장에서 탈출해서 우리 집에 찾아왔어. 근데 밤이야. 근데 내가 막 자고 있는데 우성우성우성 막 그러는 거야. 내가 좀 잠을 좀 이렇게 잘 자는 편이라서 못 일어나겠더라고. 그래서 이제 듣기만 했는데 그 개가 찾아왔는데 거기다 전화를 해서 그 사람들이 또 데리러 와가지고 막 보내주는 거를 들었거든요. 그러면서 내가 그때 누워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나는 사람들한테 저렇게 개처럼 절대 충성을 안 한다. 충성을 하지 않는다고 결심을 했어. <laughs> 어린 나이에. 그때가 내가 국민학교 한 2학년인가 3학년 때였던 것 같아. 그만큼 개는 충성심이 굉장히 투철하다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어? 사람을 주인으로 알고 자기한테 양식을 주고 걷어주는 사람에 대한 충성심인데, 충성심. 어? 충이 있어. 그래서 그 충성심이 굉장히 강한 그 개 중에서도 충성심이, 사람에 대한 충성심이 굉장히 매우 강한 개가 진돗개잖아.
예.
그래서 진돗개의 가치가, 어? 진돗개의 가치가 그 충성심, 물론 용맹스러움도 있지만 그 주인을 알아보고 주인에 대한 맹목적인 충성심을 굉장히 높이 사요. 응?
예.
이게 개예요. 그럼 고양이는 뭐냐면 사람에 대한 충성심이 어릴 때부터 왜 막 어릴 때부터 키워서 이 고양이가 이 사람이 사람이 아니고 자기 엄마라고 생각했을 때 막 따르는 거지. 어? 개처럼 자기는 개, 이 사람은 사람. 어? 주인으로서 충성심을 가져서 따르는 거 아니에요. 고양이가 따를 수는 있어요. 근데 뭐 때문에? 주인이기 때문에 따르는 게 아니고 자기 엄마라고 생각하는 거야.
엄마라고.
엄마, 엄마. <laughs> 나 옛날에 고양이를 한 3대를 거쳐서 27마리까지 키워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땐 이런 집이 아니고 왜 시골 집 있잖아. 왜 농장에 살 텐데 <laughs> 너무 웃기는 게 이제 엄마 고양이하고 3대가 젖을 물어. 젖도 안 떼. 그러니까 할머니 젖을 엄마가 물고 엄마 젖을 새끼가 물어. 3대가 물어. 이게 누워서 3대가 젖 물고 있어. 그리고 도망가지 않으면, 근데 순놈들은 도망가더라고. 집을 나가더라고. 왜 나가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암놈들은 그냥 어젠간하면 안 나가고 그냥 집에서 살아. 편안하니까, 좋으니까. 3대가 젖을 물어. 그냥 모성애가 얼마나 강한 거야. 어?
그래서 이 고양이가 사람을 막 따르고 하는 거는 자기가 그 사람이 주인이라고 생각해서 따르는 게 아니고 뭐예요? 어릴 때부터 들으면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자 양식을 주니까 자기 환경을 좋게 만들어주니까 좋게 만들어줘서 이제 좋아하는 거지 그 개처럼 충성심에서 좋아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고양이에요. 그리고 고양이는 태생적으로 똥오줌을 스스로 가려요. 대소변을. 그래서 그거 하면 다 이제 긁어서 하잖아요. 이 개는 똥오줌, 이제 똥이나 이제 똥 같은 건 잘 모르겠지만 오줌을 통해서 자기 영역 표시를 해.
네.
완전 틀려. 영역 표시를 해. 그래서 모르는 데 가면 계속 오줌 싸고 가잖아 또. 왜? 이 개는 후각에 굉장히 발달됐어요. 근데 이 고양이는 내가 알기로는 후각 냄새보다는 그 똑같은 사람을 알아보는 것도 소리로 알아본다 그래. 그래서 마미 마미 하면서 친해졌잖아. 그러면 만약에 한 며칠 있다가 만나거나 하잖아. 그러면 똑같은 말로 해야 돼. 마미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아까 원래 평상대로 마미 마미 이러면서 왜 소리 있잖아. 소리.
네.
소리로 기억을 찾고 그걸 한다 그래요. 이제 주가 그렇다는 거야, 주. 뭐 눈, 귀, 코가 있으니까 다 사용하지. 근데 내 말은 주로 발달한 게 그렇다는 거야. 그래서 왜 개가 후각이 발달한 걸 알잖아. 그 냄새로 해가지고 뭘 다 찾아다니고.
네.
그래서 자기 오줌 싸고서 왜 그 오줌 싼 길로 다 오잖아. 고양이는 못해. <laughs> 고양이는 못해. 자, 그래서 이런 고양이와 개 특징이 여자하고 남자한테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를 토대로 해서 이제 남녀 관계를 이제 알아보도록 해요. 자, 남녀는 뭐예요? 영의 남녀가 아니고 뭐죠? 육적으로 봤을 때 육체.
네.
육체적으로 여자 남자를 나눠요. 응. 그래서 만약에 어떤 여자를 봐서 내가 성욕이 불타올랐다 그러면 뭐 내가 그 상황에서는 육에 머물고 있는 거야. 응. 근데 내가 육에 안 머물고 있어요. 의식이. 응. 이거 내 경험이에요. 내 의식이 육에 안 머물고 있으면은 성욕이 안 일어나.
이제 그거 이제 참고로 아시면 돼요, 이제. 그래서 아무튼 지금 여기서는 육체를 갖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근데 어차피 이것도 우리가 벗어날 수가 없어요. 나도 벗어날 수 없어요.
벗어나면 죽는 거예요.
벗어나면 죽어. 그런가? 나도 어떤 여자의 육신을 갖고 태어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그 남성상이라는 게 있잖아. 육체적으로.
예.
내가 바라는 육체의 남자, 육체. 육체 남자만 보면은 내가 등치 큰 남자를 좋아해. <laughs> 그리고 또 잘생긴 남자를 좋아하더라고, 내가. 어? 이게 등치가 크고, 그러니까 그게 짐승남이지 뭐야. 짐승들 보면 순놈이 크잖아.
그렇죠.
그럼 어차피 육신은 동물성이잖아. 그래서 약간 작은 남자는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내가.
음,
큰 남자에다 거기다가 또 내가 이게 말하는 걸 좋아하잖아. 대화를 나누는 거.
예.
그럼 내 말귀 빨리 알아듣고. 그러니까 당연히 머리 좋은 남자 좋아하겠지. 아, 그렇잖아.
예.
그래서 머리 나쁘고 막 경험이 미숙하고 막 이런 이 덜 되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내가. 한데 그런 남자 보면, 약간 참 이게 몸이 있잖아, 왜. 뭐 성욕까지는 아니더라도, 남자네 하면서 있잖아, 왜. 이 그런 느낌이 싹 들어요. 이제 그거 똑같아요. 어? 내가 막 이런 말을 막 한다고, 아, 저 여자는 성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laughs> 자, 그래서 요걸 잘 느낀 상태에서 그러면 어떤 여자 남자가 이제 서로 끌리냐 이거죠. 그러면 여자는 고양이이기 때문에 절대 이제 남자 먼저 얘기할게요. 남자는 개잖아.
예.
그렇기 때문에 여자를 고를 때, 여자 선택할 때, 이제 동물적인 여자를 선택할 때 어떠냐면 그 여자의 환경을 하나도 안 봐.
음,
오로지 그 여자만 봐. 그 여자가 나한테 행복을 주고 그 여자가 나한테 기쁨을 주잖아? 그걸로 그만이야. 부모가 개떡 같으래도 상관없어. 그런 식으로 하면은 여자가 이제 노련해가지고, 어? 나한테 여러 가지 즐거움을 주고 요리도 잘하고 뭐 하면서 막 그런 여잔데, 예를 들면 좀 직업이 약간 이게 왜 몸 파는 여자 있다 쳐. 근데 그거를 남들이 알면은 그 남자가 신경 쓰겠지만, 왜 동네를 이사 가면 모를 수도 있잖아.
예.
그래 안 그래?
그렇죠.
그 여자를 선택하게 돼 있어요. 이런 원리하에 여자들이 개과 천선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왜? 남자가 그 여자 하나만 보니까 환경도 안 봐. 그걸 여자들이 아는 거야. 그래서 막 성형하고 막 다이어트하고 막 머리에서 자기 어머니 아버지를 좀 이렇게 잘 살게 해주고 그런 신경 하나도 안 써. 오로지 자기 하나 막 하고 명품 가방 들고 막 해가지고 자기를 막 포장해서 그 남자가 자기만을 사랑하게끔 만드는 거야. 집중하고. 남자의 속성을 알기 때문에 그런 거야. 내가 이번엔 지금 정상적인 남자 말하는 거예요.
예.
<laughs> 비정상적인 거를 여기다 도입하면 안 되고. 자, 그래서 그러면 일반 자식 농사에서 키워진 남자들 말이야.
예.
가정에서 제대로 키워진 남자들은 이제 성인이 돼서 고를 때 이제 부모의 도움 없이 자기가 스스로 고른 거를 연애라 그러고, 부모나 이렇게 중매장의 도움을 받고 하는 거를 중매라 그러잖아.
예.
여자를 선택하는 방법이 두 개잖아요. 그냥 그래? 그래서 중매가 할 건데 여자를 너무 모르는 남자 있잖아. 여자를 너무 모르는 남자는 연애 결혼하면 될까 안 될까? 죽음으로 가는 게 죽음으로. 간혹 순진한 남자들 있거든. 순진한 남자가 연애 결혼하면 죽음으로 가는 거야. 다행히 그 여자가 개과천선해서 그 남자를 위해서 헌신하겠다는 마음을 가지면 모를까.
예.
그렇지 않고 자기만 알고, 그렇잖아. 내가 어떻게 힘들게 살아왔는데 이러면서 있잖아.
네.
그 남자를 만나서 보상받으려고 그러고 그런 여자도 걸리면 죽음이지 뭐야. 그래서 미래를 여는 사람들은, 여자들은, 남자 자식 키울 때 어떻게 되겠어요? 여자 고르는 방법을 같이 겸하면서 키워줘야 돼요. 교육을 시켜야 돼요. 그 교육을 안 시키고 순진하게 키워서 공부만 하게 했다가 나중에 연애 결혼하면 다 이상하게 되는 거야. 그 대신 또 그런 성격이 있기 때문에 이 험하게 살아온 여자들도 자기 팔자를 고칠 수 있는 기회가 남자로 인해서 또 생겨나는 거예요. 좀 감이 왔어요?
예.
자, 그러면 반대로 여자는 남자를 고를 때 그 남자 하나만 보면 안 돼요. 고양이이기 때문에. 고양이는 그 집을 사랑해요. 주인을 사랑하는 게 아니고 그 집과 자기 환경 있잖아. 그걸 사랑해.
그러면 남자를 볼 때 그 남자 하나만 보고 가면 되겠어요?
안 되죠.
그 남자가 자기의 환경을 조성해 줄 수 있는 능력을 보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 응. 능력을.
예.
근데 그런 그 능력이 뭐냐면 아까 고양이는 모성애가 굉장히 강하다 그랬죠?
예.
자기 새끼를 낳을 수 있게 하고 그 새끼를 키울 수 있게 조성해주는, 이해됨?
예.
바로 그거예요.
의식주가 해결되고 애를 낳고.
아니 그 자기가 일을 안 하더라도 그 집에서, 그러니까 집 의식주 있잖아 왜.
예.
그 집 자식 낳을 수 있고 자식을 잘 키울 수 있게끔 그런 환경을 조성해 줄 수 있는 남자를 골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렇게 보면 뭘 모르는 여자 말하는 거야. 뭘 모르는 여자들이 남자 하나만 보고 시집 갔다 그래. 아유, 그러면 고생이 당연히 있지. 제일 불쌍한 여자가 어떤 여자인 줄 알아요? 여자는 자식을 창조하기 위해서 모성애를 이용해서 창조하게끔 나왔는데 임신을 했어.
예.
그리고 걔를 어른들까지 키우는데 돈이 없어서 쇠가 빠지게 그 몸을 이끌면서 돈 벌어서 자식 키우고 막 이러면서 하는, 진짜 눈물나게 불쌍해, 눈물나게. 근데 요즘 이 여자들은 그걸 눈물나게 불쌍한 여자라고 생각을 안 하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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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서 다니는 거 보면 진짜 난 어이가 없어. 진짜 어이가 없어. 뭐가 뭔지 모르겠어. 그게 혼돈 아니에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여자가 고양인데 자기한테 주어질 환경을 안 하고 남자 하나만 보고 가. 남자의 능력이나 이런 걸 안 보고. 남자는 능력이 또 중요하다 그랬잖아, 이렇게.
예.
똥개한테 갔어, 똥개한테. 어? 꼬리도 한 번도 치켜 올리지도 못하고 다른 개만 났다면 꼬랑지를 배에다가 티 깔아서 완전히 다니고 꼬리도 못 올려. 어? 그러면서 이 빌빌 싸돌아다니는 그 똥개 있잖아. 똥개한테 시집 갔다고 생각해봐. 똥개가 지 한 몸도 <laughs> 저 뭐야, 어? 사회에 가서 큰 소리도 못 치고 꼬리도 못 치는, 못 딱 이렇게 하는데, 그냥 그래.
그렇죠.
어떻게 자기 처자식을 거느리긴 책임을 져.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런 여자를 갖다가 우리가 개 같은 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이렇게 보면 개 같은 년이 한두 명이 아니야. 자기가 본연의, 인류학상 본연의 임무를 다 잊어먹었어. 애 안 낳아. 그럼 왜 암컷으로 태어났어, 여자로? 어? 그럼 여자는 뭐냐? 막 그러면서 막 뭐 돈이 너무 많이 돼서 내 인생이 없어지고 뭐 내가 존재감 막 이런 애를 낳아야 존재감 있는 거지. 뭘 무슨 존재감 말하는 거야? 어? 여자는 자기 그 남자 있잖아. 결혼한 남자를 어린 자식 키우듯이 해가면서 훌륭한 사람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자기 자식을 남으로서 종족 번식을 이어가는 최고의 임무를 완수해야 되는 거야. 근데 아주 1순위의 임무는 완수 안 하고 막 엉뚱한 소리를 해. 어? 너무 웃기는 거야. 그게 혼돈이야. 자, 요거를 잘 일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미래를 여는 여자들은 자기가 남자를 선택, 결혼할 남자나 결혼할 여자를 선택할 때, <coughs> 그리고 가정생활에서 자식을 키울 때, 자, 여자 자식하고 남자 자식 가르칠 때 똑같이 하면 되겠어요?
예. 안 되죠.
물론 먹는 건 똑같이 해야지.
그건 그렇죠.
<laughs> 하지만 내 말은 말.
예.
진리의 말, 응, 그렇잖아. 사상, 틀리게 가르쳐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떤 집은 남자가 잘 되는 집이 있고, 어떤 집은 여자만 잘 되는 집이 있고, 그래. 남자가 안 되고. 어? 그건 아니라는 거지. 진정한 사람 교육이 아니야. 여자 남자 골고루 섞여서 여자도 잘 되고 남자 자식도 잘 되고. 이해되세요?
예.
그게 올바른 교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미래를 여는 여자들은 그런 사람이 돼야 되겠어요. 자, 이만 끝마치겠습니다.